오늘 아주 우리 영화계 대선배 손녀님, 우리 이해령 선배님, 자, 건강하십시오. 아, 손녀딸 시집가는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.
어. 아, 아, 감사합니다.
아, 장소가 너무 좋아요.
예. 아, 그래요.
아, 형님 건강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
아니, 우리 아빠가 어떻게 <laughs> 오셨어 여기?
아니 와야지 와야지.
어? 아야, 철재야.
그
아유, 우리 또 서영석이, 아이고.
형님 오셨어요?
아유, 영록이 왔니? <laughs>
아이고.
아, 여기 역시 이사장님이 행차니까 빛이 나네. 응, 어서 와. 어서 와. 됐어?
안녕하세요. 어. 안녕하세요.
어.
안녕하세요.
회장님 안녕하셨어요? 거기 어떻게 지내셨어요?
반갑습니다. 아유, 아유, 반갑습니다.
잘 오셨어요. 내 동생이야. 아, 그래? 청와대
이종남, 이종남 선배.
아니 아까 왔더니
와 있어.